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가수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출연 중인 뽕숭아학당, 어제 방송된 뽕숭아학당 혹시 방송 다들 보셨나요? 뽕숭아학당 방송 이후 시청자 게시판과 팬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어제 뽕숭아학당 방송을 비판하는 글들이 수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된 뽕숭아학당은 슬기로운 면역생활이라는 이름으로 코로나와 건강 관련한 정보를 알려주는 방송을 진행했었는데요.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손에 형광물질을 묻히고 평소 마스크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또한 여러 행동들에 대해 관찰 카메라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평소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쓰고 행동하는 여러 모습들이 잘못됐다는 식으로 방송을 하기도 했는데요. 근데 얼마 전 장민호님 포함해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코로나에 걸린 이유가 뽕숭아학당이 게스트 방송을 진행을 했었기 때문 아닌가요? 하지만 어제 방송을 보는 내내 뽕숭아학당 제작진이 미스터트롯 멤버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구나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또한 해당 뽕숭아학당 선공개 기사 제목들 역시 코로나에 걸리면 발기부전 가능성이 있다는 자극적인 제목에 장민호님과 영탁님의 이름을 거론하기도 했죠. 실제로는 그러한지 아직 확인되지 않은 가능성일 뿐임에도 불구하고 제목은 마치 그렇다는 듯이 적어 많은 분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 장민호님 팬 커뮤니티에서는 TV조선을 향해 신랄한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슬기로운 면역생활이라는 이름으로 코로나 시국에 유익한 정보를 준다는 취지로 방송을 기획한 건 알겠으나 여러 많은 분들이 너무나 아쉬운 방송이었습니다.